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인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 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 라멕이란 사람이 나옵니다. 이 라멕이 아내에게 이렇게 자랑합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로다. 라멕이 젊은이로부터 상처를 입었던 것 같아요. 큰 부상은 아니었을 테겠죠. 반응한 걸 보면. 하지만 그는 그 청년을, 그 젊은이를 어, 살해했습니다. 그래놓고 자랑합니다. 나아가 자기에게 해를 끼치면 칠십칠 배 무한대로 보복하겠다고 공언을 합니다. 아마 그의 아내들과 주변 사람들은 라멕의 말에 간담이 서늘했을 것입니다. 감히 그를 함부로 할 수가 없겠죠. 또 그러라고 그렇게 떠벌리는 것인 거니까요. 고대 근동 지역의 남자들은 뭐 요즘도 그런 것 같긴 한데요. 자기 명예를 실추하는 공격에 대해서 잠자코 있는 것을 수치로 여겼습니다. 해를 끼친 상대에게 반복, 반드시 보복을 해야 했죠. 그런데 보복하면 여러분 상대가 꼭 내게 한 것보다 더 큰 보복을 하게 되잖아요. 내로남불이라는 말처럼 내가 당한 고통은 더 크게 느껴지게 됩니다. 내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죠. 짝꿍이나 또는 형, 동생, 언니 또 동생 사이에 그런 싸움 많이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한 대 툭 때리면 어? 왜 때려? 그러면서 두 대를 때립니다. 그러면 난 한 대 때리는데 왜 두 대를 때려? 그러면서 세 대가 돌아오죠. 그럼 다시 네 대로 돌이킵니다. 그러다 나중에 감정이 격해져서 서로 치고받고 싸우게 됩니다.
여러분, 야곱의 딸 디나가 히위족 추장 세겜에게 강간당했을 때 할례를 받으면 이 디나와 결혼을 시켜주고 그리고 우리 부족이 함께 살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그걸 기뻐한 히위족 남자들이 전부 다 할례를 받고 밤에 누워있을 때 이 디나의 오빠, 둘째 오빠 시므이와 시므온과 셋째 레위가 밤에 할례 받고 누워있던 히위족 남자들을 몰살시켜버렸잖아요. 너무 과도한 보복을 한 겁니다. 그러면 또다시 피해 보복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 때문에 야곱이 얼마나 두려워 떨었습니까? 하지만 다행히 하나님께서 주변 부족들을 두렵게 만들어서 그곳을 떠나게 하셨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식으로 보복해 보셨습니까? 요즘은 소심한 보복이라고 그래서 남 상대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그렇게 나만의 보복을 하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 그런 일들 또 그런 마음으로 보복해 보셨나요? 아무튼 보복은 더 과한 보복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보복의 악순환을 끊고자 동해 보복 제도를 명령하신 겁니다. 피해 당한 것과 똑같이 갚아주는 법입니다. 십칠 절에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갚고 사람이 이웃에게 상해를 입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을지라. 이것을 오늘날 사람들이 들을 때 야, 이거 무섭다, 무섭다, 그리고 야만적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당시로서는 아주 획기적이고 또 사회의 안정을 가져오는 아주 사법제도입니다. 뛰어난 사법제도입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한 법 적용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힘있고 돈이, 돈 있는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고 또 솜방망이 처벌 당하죠. 요즘 딱 그렇지 않습니까? 반대로 힘이, 힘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은 똑같은 일을, 아니 더 적은 일을 해도 더 가혹한 처벌을 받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여러분, 음, 만, 반면에 동해보복법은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해주는 장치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보복도 집행관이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피해받은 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동해보복법에 따라서 판단한 이 집행관이 하게 되어 있으니까 감정이 섞일 일도 없죠. 이 법은 고대 근동의 다른 법에 비해서 탁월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그런데 이 법이 예수님에 의해서 완전히 바뀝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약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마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법을 뛰어넘고 상식도 뛰어넘는 거죠. 이 험한 세상, 어떻게든 사람들이 남을 속이고 빼앗고 이기려 드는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세상 속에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에는 참 힘든 말씀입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동해보복법이 더 합리적이고 쉬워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사랑의 법은 천국인의 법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천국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말씀하신 겁니다. 천국인은 오른뺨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는 사람입니다. 속옷을 가지려 하면 겉옷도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동행해주는 사람이 천국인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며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않는 것, 이게 천국인의 삶입니다. 이 말씀을 단순히 생각하면 이 세상 사는 동안 바보같이 다 뺏기고 다 내주며 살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말씀은 그렇게 손해보라는 말씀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요구하는 것보다 더 크고 진실한 사랑을 그들에게 부어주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도 아니고 맛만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사랑으로 갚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부어주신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이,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대로 세상에서 살았다면 오늘날 기독교에 대한 세상의 평가가 어땠을까요? 완전히 달랐겠죠. 놀라운 것은 그렇게 우리가 살면 상대방이 바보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으로 녹아지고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살해한 범인을 용서할 뿐 아니라 양아들을 삼았잖아요. 그게 이기는 겁니다. 사랑이 복수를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수하며 사실 것입니까? 보복하며 살 겁니까? 아니면 사랑하며 사실 것입니까?
우리 모두 우리 주님의 사랑을 닮읍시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복하셨다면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오늘도 사랑하시고 내일도 사랑하시고 또 섬겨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천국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예수님 닮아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변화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한순간이 아니더라도 말씀드리다시피 한 걸음 한 걸음 그 주님의 삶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받고 우리 주님의 말도 안 되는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이제 그 사랑받은 자로서 우리도 사랑하게 하옵소서. 내게 손해를 끼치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보복하고 또 복수하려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마저도 그들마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냥 우리 주님께서 하라니까 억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어져서 우리도 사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곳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그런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렇게 변화된 삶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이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마음은 온이로되 행치 못할 때가 많사오나 우리를 점점 변화시키사 우리 주님 닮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병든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치유하셨듯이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병든 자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각색 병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다 치유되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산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삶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직장의 문제, 또 사업의 문제, 또한 자녀의 문제, 또 경제적인 어려움, 우리 하나님께 다 맡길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담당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가정마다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우리 하나님을 알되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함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참 증인들, 산 증인들로 세워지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땅에 복음을 증거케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또한 더운 일기 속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옵소서. 파송된 가정에도 우리 하나님 잘 준비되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평강만 가득하고 넘쳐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